너무 춥습니다. 벌써 긴팔 입었어요. 개추워 개추워.
가는 길에, 운동을 가는 길에 나 왜 이렇게 다크서클이,
아, 삼겹살집 맛있겠다. 씨. 어, 껍데기 맛있겠다. 지금 백삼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아, 너무 추운데?
지금 하면서 보니까 제가 다크서클이 장난이 아닌데, 음, 비타민, 비타민 먹어야겠다. 비타민. 다이어트 할 때 이런 종합 비타민, 멀티비타민 정말 필수인 거 아시죠? 저도 그래서 항상 이렇게 비타민을 먹습니다.
왜 안 오는 거야? 아, 추워. 자, 백삼은 좀 헬스장이랑 멀리 살아가지고 늦게 올 수도 있어요. 그 치킨 몇 조각 먹고요. 계란 흰자 먹었습니다. 단백질 보충. 아이, 머리 씨.
물을 마시다가 네, 다 쏟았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다 쏟았어요. 양볼이 흥건합니다, 지금.
아, 백삼이 왔습니다. 백삼 씨 어서오세요.
야, 왜 이렇게 추워?
<laughs>
나 너무 추워.
멍청한 게 반팔 입고 왔어요. <laughs>
어, 물 다 말랐는데 나 오다 물 흘렸어.
너무 추워요.
아, 추워.
운동 가기 싫어.
아, 너 키 크다.
그치. 뭘 개래버리 조그만 새끼야. 저희는 이제 탈의실을 들어가겠습니다. 옷 갈아입고 운동 let's get it!
아, 머리 아파. 여러분, 열심히 사이클을 타고 있습니다.
노는 거 아니에요.
오늘 트리트먼트 했어요?
염색했어요.
찰랑찰랑거리네요. <laughs> 아니면 이발했어요 오늘?
네.
<laughs>
확 잘라버렸어요.
여기 보면 이렇게 손잡, 손잡이? 손잡이가 있습니다, 여러분. 티알엑스라는 운동입니다.
자, 스쿼트. 하나, 둘, 셋. 넷. 아, 스톱. 옆, 둘.
따라오십시오.
빨리 걸어요, 빨리.
빨리 걸으랍니다.
백 킬로미터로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요.
맞아요. 무겁지도 않으면서요.
배 집어넣어, 배. 그렇지, 스톱.
오.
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부터 올라와요. 그렇지, 하나.
야.
스톱. 자, 배 집어넣어. 가슴 내밀고. 배 집어넣어. 배 집어넣으라고.
일이삼 씨, 집어넣는 거 뭔지 집어넣는 거 뭔지 모르십니까?
억울합니다. <laughs> 억울합니다.
네, 일어나라고.
이제 줄도 모자라서 매트가 등장했습니다.
숨 한번 보여주세요. 날씬이들이 하면 어떻게 되는지.
발 걸고.
날씬이 맞습니까?
<laughs> 요 배 봐라,
<laughs>
아싸, 쏘리.
요 배, 요 배 봐라. 배, 배, 배.
아, 몇 킬로고?
<laughs>
<laughs>
플랭크 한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당겨.
하나, 둘, 세 개 더. <laughs>
딱 세 개씩밖에 안 해. 세 개씩밖에. 또 하나,
고!
하나, 둘, 셋. 배 힘주고. 네, 계속 가. 다섯.
<laughs> 매트와 혼연일체가 되신 일공삼 씨.
어, 여기 누가 바지 벗어났는데? <laughs> 누가 여기 바지 벗어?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뭐야?
좋다, 좋다. 넷. 할 수 있어. 자, 이렇게 이렇게 버텨야 되잖아요. 둘 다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하고 있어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넘어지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.
잘한다.
인바디!
모든 걸 덜어냅니다.
<laughs> 모든 걸 덜어내시는 일공삼 씨 비장합니다. 그의 인바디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 측정 자세 취하시고요. 인바디는 맨발로. 라라라라라. 떨립니까?
야, 나 근육만 빠졌는데?
근육만 빠졌다고? <laughs> 멘붕 왔어요?
나 어떡해. 나 진짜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. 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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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.
근육 빠졌다.
너도 빠졌어? 난 근육만 빠졌어. 나 어떡해. 삼 회원님 거.
어, 일이삼 회원님 거 before after. 일단 나갔던 게 돌아왔어요. 돌아왔어요.
들어왔습니다!
아, 잘했어요. 그래도 음식 관리,
<laughs>
꼬린!
음식 관리 조금 하셨나봐요.
네.
어, 이백오십에서 이백삼십오로 줄었고 내장 지방은 좀 줄었고, 일단 보면은 근육량이 일 점 이 킬로그램 줄었어요. 음. 어차피 형님 지방량 감량하려면은 근육량 좀 준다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다행히도 지방 준 거에 비해서 근육량이 그래도 좀 덜 줄어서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근육량은 일 점 이 킬로그램 줄었고 지방량은 삼 점 사 킬로그램 줄었어요. 잘했어.
기분이 어떻습니까?
삼 점 사 킬로그램.
응, 삼 점 사 킬로그램.
재즈입니다.
<laughs> 근데 아무래도 지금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이 주에 삼 킬로그램?
네.
너무 적다는 생각 안 들어요? <laughs> 조금씩 음식 관리 조금 더 하면은 지금보다 훨씬 많이 빠질 거예요. 이공삼 님 같은 경우는 일단 내장 지방 자체가 많이 안 줄었어요. 그리고 근육량이 많이 빠졌어.
네.
<laughs> 갑자기 목소리 되게 작아졌네. <laughs> 원래 컸는데. 근육량이 지금 일 점 구 킬로그램 줄었어요. 일 점 구 킬로그램.
네.
지방이 늘었어요. 육백 그램 늘었어요. 근육량이 상대적으로 많이 빠지게 되면 지방량은 올라가요. 음식을 많이 안 먹어도. 체중만 놓고 봤을 때는 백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가까이 빠졌잖아요. 삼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다 근육에서 빠졌다고 보면 돼요. 근육에서 빠지면은 지방률은 올라가죠. 사십육 퍼센트였는데 사십팔 퍼센트 됐잖아. 이거는 딱 식단과 그렇지.
아, 근육이 빠져서예요?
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근육이 빠진다? 그러면 운동을 잘못하고 있는 거죠. 운동을 하면서 먹는 것까지 같이 병행이 잘 됐을 경우에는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이 증가가 되는데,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하면서 먹는 게 받쳐주지 않으니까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을 손상시키고 있는 거야. 그만큼 채워주질 않으니까. 그러니까 지금 보면 회원님은 공복기가 길 것 같아. 저녁 안 먹죠, 잘. 맞아? 아침은
늦게 일어나니까
몇 시에 일어나는데요?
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?
그럼 봐봐, 마지막 식사가 언제야 보통?
세 시, 네 시?
세 시, 네 시. 그럼 공복기가 몇 시간이야? 엄청 길죠. 그럼 그때 동안 근손실이 난다고. 저녁에 운동까지 했는데.
아, 이게 근손실의 결과예요? 그러면 안 먹고?
그럼 당연하죠. 어, 어 체중이 줄었네, 나 살 빠졌네 하지만 만약에 회원님이 그렇게 계속 안 먹다가 나중에 먹었어. 그럼 바로 찌는 거야. 확 찌는 거야.
이것이 바로 요요.
그렇지.
앞으로 이 주는 식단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약속.
그렇죠. 오케이. 예.
트레이너 카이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아우 예. 아우 예. 아우 예. <laughs> 끝.